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6일 토요일입니다. 자, 주말하면 우리 헌법하면 통치구조 아니겠어요? 오늘 문제 어렵지 않아요. 쉬워요. 근데 처음 보는 조문이 있어서요. 자, 입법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살펴볼게요. 아우, 즐겁게 갑시다. 토요일이잖아요. 자, 국회 입법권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거. 우리 국회 입법권. 아이고, 헌법에 40조에 써있죠? 입법권은 국회 입법부의 권한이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권한이고, 53조에 보니까 입법 절차가 쫙 써 있다는 거죠. 일단은 국회 입법, 정부와 국회의원 10인 이상 찬성이죠. 찬성을 얻어서, 그러면 10인 이상 국회의원이 찬성해서 국회에 제안할 때는 그 찬성한 사람들 모여갖고 연서해가지고 의장한테 제출하는 거죠. 근데 정부가 제출하는데 예산이 수반되는 경우에는 추계서에 플러스 재정 조달 방안도 함께 제출하지만 국회의원이 제출할 때는 그냥 추계서만. 요게 좀 다르죠. 그래서 이제 의장에게 제출합니다. 그러면 의장은 어느 소관 상임위원회에 속한지 소관 상임위원회를 지정해 줘야죠. 만약에 애매한 경우에는, 애매하면 운영위원회 협의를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래도 모르겠으면 임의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지정하고요. 그게 안 되면 또 안 되면 그러면 임의로 지정한다. 그래서 연석회의 같은 게 나와요. 그럼 이제 소관상임위원회에서 소관상임위원회 이렇게 나오죠. 안에 2개 이상의 소위원회를 뒀어요. 위원회가 있어서 전문위원 심의, 전문 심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만약에 이의가 있으면, 서로 다른 생각이 있으면 이럴 때 조정을 해야죠. 그래서 안건조정위원회, 여기는 이의가 있는 경우, 아무래도 서로 다른 의견이 있으면 이럴 때 안건조정위원회. 그럼 여기를 거치면 소위원회 거친 걸로 봐줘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여기 위원장 포함해서 6인인데, 근데 이 소위원회하고 안건조정위원회가 헌법상 국가기관이 안 되기 때문에 권한쟁의를 못해요. 소관상임위원회는 권한쟁의 할 수 있죠. 소관상임위원회 위원장이 있고 소관상임위원회 위원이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법제사법위원회 들어가고요.
위원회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회의 가는 거죠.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보면 제가 출출했잖아요. 여기 뭐 바로 상정하는 게 아니라 소관상에서 축조심사한다는 거. 그 다음에 법제사법에서 자구심사. 이렇게 각자 하는 역할이 다르죠. 그러면서 여기 바로 상정하는 게 아니라 먼저 뭐 예고도 하고요, 반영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예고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상정을 하고 한자 한자 읽어가는 축조심사한다. 전부 개정안. 그 다음에 처음 만드는 제정법률안, 이거 아시죠? 소위원회에서는 축조심사 생략이 안 돼요. 하지만 소관상임위원회에서는 청문공청회 같은 경우는 의결로서 생략도 가능하다. 이런 건 정말 자세히 잘 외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제가출 출가찬으로 의결을 하고 대통령에게 공포 하라고 보내죠. 그런데 대통령이 공포 안 하고 재의결 요구하면 거부권 행사라고 하죠. 그럴 때는 제가 출출 3분의 1로 자꾸 정리하셔야 돼요. 뭐 이런 것들 정리하시는 게 일이 아니겠어요? 뭐 공부하는 사람의 낙이겠죠 라고 생각하세요. 1번 40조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 라는 의미는 적어도 국민의 권리 의무의 형성에 관한 사항을 비롯 국가 통치조직 작용에 관한 기본적이고 본질적인 사항은 의회 유보죠. 세부적이고 기술적인 건 위임도 가능하다. 맞아요. 52조, 53조, 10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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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명. 에이, 아유, 정부. 뭐, 이야, 너무 쉽죠? 예, 2번이 틀렸다. 3번, 국회의원이 발의한 법률안 중에 국회에서 의결된 제정법률안, 전부 개정법률안 공표, 홍보. 이럴 때는 법률안 부제, 이런 거 있잖아요. 예, 토지보상법, 이런 식으로 부제를 붙인다니까요. 김영란법, 이런 식으로. 4번, 의안을 발의한 국회의원 10인, 그 안을 갖추고 이유를 붙여 찬성자 연수해서 국회의장에게 제출한다. 맞죠? 아까 10인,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보던 지문 3번, 4번이 있어서 좋은 지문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내일도 통치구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